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10월 3일 목요일입니다. 개천절이 되겠네요. 오늘도 휴일이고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는 징검다리 휴일이 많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 보내고 계시리라 믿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괜찮은 경매 물건, 아주 유익한 경매 물건 한 건 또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추천해 드리고 있죠. 오늘이 1503호입니다. 그러니까 1500개 넘게 지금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토요일까지 하루에 한 건씩 추천해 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에 위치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낙찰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립니다. 특히 요즘 제가 일주일에 한 3건 정도는 상가주택, 즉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주택을 추천을 해 드리는데요. 저희 방송에 그 많은 시청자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은 이제 노후에 아주 안정된 노후 자금, 소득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가장 좋은 물건이 아마도 수익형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매달 따박따박 월세가 나오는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물건에 좀 주안점을 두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괜찮으시면 응찰해서 낙찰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3 타경의 5178호입니다. 10월 31일 안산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 756번지 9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0억 2349만 8,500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7억 1,644만 9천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165.4제곱미터, 약 50평 정도 됩니다. 건물 면적은 595.77제곱미터, 약 180평 정도 됩니다. 1996년도에 건축된 상가주택, 근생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1종 일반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81만 4천원입니다. 네, 특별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특히나 이 건물은 지금 현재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다는 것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의 위치는 바로 이곳에 있는데 여기가 경기도 시흥시가 되겠습니다. 네, 제1외곽순환고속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에 시흥 IC가 되겠고요. 여기가 시흥 톨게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있는 고속도로가 제2경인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신천 IC가 위치해 있습니다. 서해선 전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지나가고 있고 바로 이곳이 신천역이 되겠습니다. 신천역이 되겠죠. 자, 예, 신천역에서 거리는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고요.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다. 시흥시 한가운데라고 말씀드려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앞부분에는 뭐 삼미 시장 뭐 이런 시장들이 있고요. 네, 네, 이곳이 이제 신천역의 5번 출구가 되겠네요. 5번 출구에서 여기 있는 물건 여기까지는 약 한 4에서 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삼미시장이 위치해 있죠. 네, 이곳이 이제 삼미시장으로 보여지고 있죠. 재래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삼미시장이 아주 크군요. 네, 여기도 다 삼미시장, 네, 여기 다 삼미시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뒷부분에 있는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로드를 통해서 좀 살펴보실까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주변에는 도로변은 모두 다 1층은 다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죠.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네, 이 물건은 바로 여기 있는 요 두 번째 있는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조금 더 살펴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1층에는 식당이 되어 있고 위에 층에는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건이 되겠죠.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주변은 다 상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은 다 상가죠. 네, 주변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 있는 이 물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뒷부분이네요. 제시의 부분도 있고요. 네, 1층의 출입문이 되겠네요. 되겠습니다. 네, 윗부분이죠. 제시 부분이 되겠네요. 그래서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다. 네, 제시의 부분이 크군요. 그죠? 큽니다. 네, 1층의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1층이 되겠고요. 네, 주변 환경이 되겠죠. 다 상가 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1층이 되겠고요. 네, 전체적인 배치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